신라주조 정말 무너지는 겁니까? 누군가는 아직 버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무너질 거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리고 단 한 사람만은 조용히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거짓의 시간이 끝나려 합니다. 그 끝에는 한 사람의 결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미애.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모두가 신라주조는 건재하다고 말할 때 단 한 사람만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독고탁은 요즘 자주 핏대를 세웠습니다. 거래처 전화를 받을 때마다 볼이 달아오르고 사무실 안에서 누군가의 이름이 불려 나올 때마다 탁자 위 서류를 그대로 쓸어버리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신라주조의 프리미엄 막걸리 프로젝트는 시작부터 무리였습니다. 당시 막걸리 업계에서 고급화를 내세우며 시장을 재편하려던 움직임이 있었고 그 흐름에 탑승한 것이 바로 독고탁이었습니다. 그는 최고급 쌀을 구하기 위해 일본산 유기농 원곡을 들여오고 병 디자인에만 억 단위를 쏟아부었습니다. 심지어 SNS 바이럴 광고 비용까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수익성 검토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채 진행된 일이었습니다. 문제는 생각보다 소비자 반응이 차가웠다는 데 있었습니다. 막걸리 시장은 여전히 가격에 민감했고 프리미엄이란 수식어가 도리어 진입장벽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독고탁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투자야. 좀만 더 밀면 반등 온다니까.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늘 같았고 심지어 신입 직원이 거래처 미팅 후 부정적인 반응을 전해도 그쪽은 원래 보수적이야. 다음이 있어라며 현실을 무시했습니다. 장미애는 말없이 관찰했습니다. 회의 때마다 점점 격앙되어가는 남편의 태도, 점점 얇아지는 회계 보고서의 수치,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그토록 애써 만든 전통 막걸리 라인이 창고에서 먼지만 쌓여가는 모습. 그녀는 하루 아무도 없는 오후 본사 회계실에 조용히 들어갔습니다. 공금 횡령이라는 말을 들어봤던 사람이기에 그런 식의 의혹을 다시 만들고 싶지는 않았지만 이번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장미애는 묵묵히 엑셀 파일을 살폈습니다. 최근 6개월간의 매출 흐름, 원재료 단가, 마케팅비, 인건비, 외주비. 모든 수치가 비정상적이었습니다. 아무리 낙관적으로 해석해도 2개월 내 급전이 없으면 도산 위기란 분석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늦게 퇴근한 독고탁은 TV를 켜고선 밥 안 했냐고 물었지만 장미애는 조용히 고개만 저었습니다. 배고파. 밥 달라고 이 여편네야. 탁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고 장미애는 대답 대신 서류 한 장을 건넸습니다. 거기엔 신라주조의 현금 유동성 현황과 예상 도산 시나리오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당신이 이런 걸 왜 분석하고 있어? 탁은 목소리를 높였고 장미애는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정리해야 하니까요. 그 말에 탁은 서류를 내던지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며칠 뒤 오범수는 오강수의 일로 장미애를 만나기 위해 신라주조 본사에 들르게 됩니다. 그때 본사 사무실 복도에서 만난 경리 직원이 말없이 건넨 최근 거래 명세서의 일부분이 범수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이거 완전히 조작된 숫자인데요. 범수는 장미애를 따로 불러 그 문서 사본을 보여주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회계 기준으로 보면 분식회계에 해당할 수도 있어요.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아세요? 장미애는 무거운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나도 어제 처음 봤어요. 근데 저건 탁씨가 만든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누가요? 우리 회사엔 그런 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아직 연결된 모양이에요. 범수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30년 전 독고탁과 장미애가 술도가에서 도망쳤을 때도 누군가 회계자료를 위조했고 그 기록은 여전히 검은 그림자처럼 남아 있었음을. 장미애는 그날 밤 모든 회계자료를 다시 프린트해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탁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쯤에서 정리합시다. 신라주조 더 늦기 전에 넘겨요. 탁은 그녀의 얼굴을 빤히 바라보다. 내 회사야. 내가 키운 거라고. 당신이 왜 여기서 정리 운운하는데? 라고 일갈합니다. 하지만 장미애는 단호했습니다. 당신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30년 전 그날부터 이 회사는 우리의 죗값이었어요. 나는 이 죗값을 이제라도 갚아야겠어요. 탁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강수는 어머니인 장미애와 약속으로 찾았고 차 안에서 기다리던 그에게 장미애는 말했습니다. 강수야, 나는 내 방식대로 술도가 사람들에게 30년 전의 약속을 지키려고 해. 오강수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는 엄마가 행복하길 원해요. 어떠한 길을 선택하든 저는 응원할게요. 그리고 그날 저녁 장미애는 전화를 겁니다. 한 회장님, 저 장미애입니다. 드릴 말씀이 있는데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결국 장미애는 조용히 한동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마광숙과 연인 사이로 이어진 그 사람이 LX호텔을 이끄는 인물이라는 사실은 그녀에게 기묘한 이질감을 주면서도 이 상황을 정리할 수 있는 마지막 열쇠라는 생각도 함께 들게 했습니다. 회장님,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오직 저 혼자 책임지고 진행할 겁니다. 신라주조의 경영권 제 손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한동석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장 여사님, 신라주조를 넘기는 것. 그게 단순한 결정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물론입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대로 두면 다 무너집니다. 누군가는 끊어내야죠. 며칠 후 장미애는 LX호텔의 접견실에 도착했습니다. 차분한 회색 정장을 입고 낡은 서류 가방 하나만 들고 있었습니다. 그 안엔 신라주조의 지난 5년간 손익자료, 부채 비율, 그리고 외부 감사에서 지적받은 사안들을 정리한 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한동석은 직접 자리에서 일어나 장미애를 맞았습니다. 직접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이니까요. 이게 다입니다. 있는 그대로 정리했어요. 서류를 펼치며 장미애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도 책임이 있어요. 30년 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한동석은 그녀의 진심을 느꼈지만 이 일에 관여하는 건 결코 단순한 문제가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회사를 인수하면 저희 호텔의 이름도 걸리는 문제입니다. 지금 같은 상태에선 오히려 위험이 되겠죠. 따라서 제가 조건을 하나 걸겠습니다. 말씀해보세요. 신라주조 브랜드는 폐기하고 독수리 술도가와 협력하는 방식으로 구조조정하겠습니다. 장 이사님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시고 법적 책임도 모두 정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는 말끝을 잠시 흐리더니 눈을 맞추며 말했다. 독고탁 씨와의 법적, 재정적 연결을 모두 끊으셔야 합니다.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장미애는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저한테도 마지막 정리일 겁니다. 그날 밤 장미애는 오래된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오래전 작성했던 혼인신고 서류 복사본과 한 번도 제출하지 못한 이혼 서류가 그대로 보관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마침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다음 날 그녀는 신라주조 본사로 탁을 찾아갔습니다. 사무실엔 여느 때와 다름없이 고성이 오가고 있었고 장미애는 복도에서 직원들과 마주쳤지만 말없이 지나쳤습니다. 독고탁은 의자에 기대 앉아 있었습니다. 왔냐? 그래. 오늘은 말하러 왔어. 탁은 그녀를 향해 반쯤 비웃는 얼굴로 말했습니다. 또 뭐? 회사 넘기자는 거? 이젠 LX호텔이랑 손잡겠다고? 응. 정확히 말했네. 그게 지금 우리가 살 길이야. 우리가? 웃기지 마. 지금 당신은 당신 살 길 찾고 있는 거겠지. 이혼 서류 들고 와서 회사도 넘기고. 혼자만 정의롭고 깨끗한 척. 그게 장미의 스타일이지. 장미애는 흔들림 없이 가방에서 이혼 서류를 꺼내 탁의 책상에 올려놓았습니다. 맞아. 혼자 살겠다는 거야. 그게 나쁜 일이면 지금처럼 욕해. 왜? 이제 와서 무슨 갑자기 죄책감이라도 생긴 거야? 장미애는 대답 대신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 아이 때문이야? 탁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오강수. 그 녀석이 내 친아들이라고 다 알게 된 마당에 이제 와서 그 녀석 인생 책임지겠다고 이러는 거냐? 장미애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더 망치지는 말아야지. 탁은 조용히 손으로 이혼 서류를 밀어냈습니다. 나 이혼 안 해. 끝까지 안 할 거야. 회사도 못 넘겨. 못 넘기게 만들 거야. 장미애는 서류를 다시 집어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럼 나 혼자라도 넘길게. 오후가 지나고 장미애는 술도가 쪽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마광숙이 막걸리통을 정리하고 있었고 그 옆에는 오강수가 옷소매를 걷어붙인 채 직원들과 함께 작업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장미애는 한참 동안 말없이 서 있다가 오강수를 불렀습니다. 잠깐 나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인근 작은 찻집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이번에는 이전처럼 따뜻한 말이 먼저 나올 수 없었습니다. 장미애는 컵을 만지작거리며 강수의 얼굴을 차마 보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강수야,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하는지 들었니? 네. 형수님한테 대충은 들었어요. LX호텔이랑 뭘 같이 한다고요? 신라주조는 이제 끝났어. 나와 탁 회장은 그 회사를 더 끌고 갈 자격이 없어. 이제는 술도가에서 다시 시작해야 할 때 같아. 다만 내가 섞이면 너희 형들도 마광숙 씨에게도 피해가 갈 것 같아서. 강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술도가 지켜주세요. 거기 이제는 내가 지키고 싶은 집이에요. 장미애는 눈을 내리깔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번엔 너한테서도 그 집에서도 도망가지 않을게. 그리고 며칠 뒤 신라주조는 공식적으로 폐업 절차에 들어갔고 한동석은 LX호텔의 유통망을 이용해 독수리 술도가의 막걸리 브랜드를 시장에 소개하는 구조로 새로운 협력 모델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결정은 이제 장미애가 아닌 오씨 형제들과 마광숙이 중심이었습니다. 장미애는 조용히 뒷걸음질 쳤습니다. 이번엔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저지른 과거로부터 남들을 지켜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혼 서류가 책상에 올려졌을 때 독고탁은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그 종이 한 장이 자기 인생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듯 침착하게 서류를 밀쳐냈습니다. 이딴 종이로 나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웃기지 마. 회사도 이혼도 네가 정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장미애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하는 웃기지 마라는 한마디가 사실은 스스로를 향한 다짐이라는 걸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독고탁은 그렇게 물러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신라주조라는 이름이 사라지기 전에 그는 반드시 한 번 더 반격할 기회를 만들겠다고 결심합니다. 며칠 후 독고탁은 조용히 한 오래된 술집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과거 자신과 내통하던 브로커 출신 회계사 강만호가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탁은 조심스럽게 안쪽 자리에 앉아 강만호에게 말했습니다. 그때처럼 한 번만 더 도와줘. 이대로 밀리면 난 끝이야. 가족도 신라주조도 모두 뺏기게 생겼어. 강만호는 한숨을 쉬며 탁을 바라봤습니다. 형이 만든 게 아니라 형이 훔친 거야. 그때도 지금도. 그건 우리가 같이 한 일이었잖아. 같이 했지. 근데 형은 그걸 끝까지 자기 거라고 생각하잖아. 잠시의 침묵이 흐른 뒤 강만호는 결국 탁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며칠 후 독고탁 명의의 페이퍼 컴퍼니인 은율상사와 신라주조 사이의 허위 투자 계약서가 만들어집니다.
내용은 30억 유치 예정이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었고 그 서류는 LX호텔 측 일부 언론 채널을 통해 흘러나가게 됩니다. 신라주조 제3자 투자 유치 성공. 경영 정상화 돌입. 경영권 분쟁 중단. 독고탁 회장 반격 시작되나. 온라인 뉴스와 투자 커뮤니티엔 그럴듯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식을 접한 한동석은 곧바로 LX호텔 유통사업팀에 보고를 요청했고 마광숙 또한 술도가에서 들려오는 뉴스를 보며 불안해졌습니다. 오형제들도 분주해졌습니다. 오범수는 이 상황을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 신라주조의 법인 명의나 계좌 흐름을 분석해 실제 투자금이 유입되지 않았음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언론은 이미 그 서류 한 장만으로 독고탁을 다시 회장으로 불러들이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장미애는 마광숙과 조용히 통화합니다. 탁씨가 다시 시작했어요. 투자 유치니 뭐니 그럴 리 없는데. 허위 계약서 같아요. 그 사람 왜 그럴까요? 이쯤이면 내려놓을 때도 됐는데. 그 사람은 자기가 만든 걸 빼앗긴다고 생각하나 봐요. 근데 그게 다 거짓이었단 걸 모르고. 이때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그럼 장미애 씨, 우리가 그걸 막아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놔둬야 할까요? 장미애는 오랜 침묵 끝에 대답합니다. 우리가 나서면 또 싸움이에요. 이젠 그만 싸우고 싶어요. 그래도 강수는 지켜야겠죠. 그리고 그날 밤 장미애는 조용히 오강수를 불러냅니다. 밖은 비가 오고 있었고 작은 카페 한켠에서 둘은 마주 앉았습니다. 강수야, 혹시 신문에 나온 거 봤니? 네. 봤어요. 근데 진짜 투자 유치된 거예요? 아니야. 거짓말일 가능성이 커. 투자자도 없고 돈도 없고 서류만 만들어낸 거야. 강수는 입술을 깨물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젠 내가 뭘 해야 하죠? 장미애는 조금 놀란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다가 이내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 그냥 지금처럼 형들과 같이 술도가에 머물며 평소처럼 살면 돼. 나머지는 내가 정리할게. 그날 밤 장미애는 마지막 결단을 내립니다. LX호텔에 공식 요청서를 보내 신라주조와 관련된 모든 거래 서류의 사실 여부 검증 요청을 제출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LX호텔은 내부 감사팀을 구성하고 독고탁이 주장한 투자 유치가 허위 계약이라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강만호의 서명도 위조된 사실로 드러나며 모든 언론은 정정 보도를 내보냅니다. 신라주조 투자 유치 허위, 경찰 조사 착수 예정, 경영권 복귀 시도 무산, 독고탁 회장 완전 퇴출. 그 순간 그녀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번호를 확인한 뒤 그녀는 천천히 통화를 받았습니다. 네, 회장님.
저 준비됐어요. 이젠 정말 뒤로 물러나겠습니다. 그리고 장미애는 휴대전화를 놓고 잠시 먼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모든 걸 다 내려놨지만 가장 지키고 싶던 것 하나는 비로소 지켜낸 순간이었습니다. 신라주조의 간판이 철거되는 날, 장미애는 그 현장을 끝까지 지켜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서류를 정리하고 나오는 길, 잠깐 고개를 들어 건물 외벽을 바라보았을 뿐이었습니다. 이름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던 거짓말이 지워지는 거겠지. 그녀는 그렇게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신라주조는 이제 LX호텔과의 협약에 따라 법적으로는 해산되었고 막걸리 유통과 브랜드 라인은 독수리 술도가의 이름 아래 재구성되기로 확정되었습니다. 오천수는 생산을 책임졌고 오범수는 마케팅 전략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오강수는 조용히 작업장 한켠에서 전통 누룩을 갈아내며 하루하루를 채워나갔습니다. 형제들 사이에 장미애의 이름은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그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않았고 굳이 입에 담지 않아도 그녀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무엇을 내려놨는지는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정말 끝났을까요? LX호텔 내부 법무팀으로 익명의 서류 봉투가 도착한 것은 그로부터 보름쯤 지난 후였습니다. 봉투 안에는 30년 전 신라주조 회계 기록의 복사본, 그리고 장미애의 사인이 포함된 구회계장부 정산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동석은 처음엔 그 문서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미 모든 법적 정리는 끝났고 경찰 조사에서도 장미애의 관련성은 인지하지 못한 관행 수준으로 정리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류엔 장미애가 직접 서명한 정산표가 2장 포함되어 있었고 그 수치는 독고탁이 횡령한 금액의 흐름과 정확히 일치하고 있었습니다. 이걸 해명하지 않으면 법적으로도 언론적으로도 리스크가 됩니다. LX호텔의 법무팀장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동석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드러내면 막 출범한 술도가 협력 브랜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었고 무엇보다 마광숙에게도 타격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장미애를 불러 직접 묻기로 합니다. 호텔 로비의 한쪽 회의실. 장미애는 예상보다 조용한 얼굴로 서류를 넘겨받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입수한 건지 물어도 될까요? 익명이었습니다. 다만 법적 효력이 있는 자료입니다. 장미애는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기억나요. 저 서류 제가 맞췄어요. 그날 탁씨가 급한 정산이 있으니 맞춰달라고 해서 전 그냥 숫자만 봤어요. 정말 내막은 몰랐습니까? 동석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그 눈빛엔 분명히 고민이 섞여 있었습니다.
모른 척 했어요. 그게 솔직한 말이겠네요. 알아보려 하지도 않았고 내 이름으로 정리된 문서가 어떻게 쓰일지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이걸 공개하면 형사고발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동석의 말에 장미애는 미소도 눈물도 없이 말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게 맞는 절차면 받아들일게요. 그 말에 동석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류를 정리해 가방에 넣으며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며칠 뒤 술도가 마당에선 첫 공식 브랜드 백학의 출고를 위한 막걸리병 포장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오천수는 작업장을 돌며 박스를 정리했고 오흥수는 차량 배차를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장미애는 스스로 경찰서에 출두합니다. 30년 전 회계 조작에 관해 자진 진술하겠습니다. 그 일은 조용히 언론에 전달되었고 책임을 피하지 않은 여성 경영자라는 타이틀과 함께 오히려 술도가 브랜드에는 진정성과 신뢰를 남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장미애는 구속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처벌은 집행유예로 결정되었고 그녀는 다시 술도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서울 변두리 어느 골목에서 작은 종이컵에 막걸리를 따르며 장미애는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정말 끝났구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